자, 여러분, 요게 13번이에요. 13번. 바닥이 총 12피스거든요. 하나, 둘, 세 개가 아니라 중간에 조그만 것까지 해서 4, 4, 4, 3, 12, 12개. 그 다음에 요 13번째 피스예요. 그래서 지금 이 녀석은 저 앞을 보게 돼 있어요. 문이 저쪽이거든요. 여러분도 그 방향 잘 그 설계도에 제가 보내드릴 텐데 그거 보시고 나서 13번째 피스 아마 600짜리가 2개 있어요. 3개 있구나, 3개. 지붕 거는 위아래가 커팅이 되어 있는데 얘는 온전하게 생긴 600짜리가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하나만 챙기셔서 하시면 돼요. 자, 요거 하나 세우시고 옆에다가 1200, 1200, 1200 3개 나가면 돼요. 계속 해볼게요.
아, 여러분 이틀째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벽까지 좀 다 세웠으면 좋았을 텐데 힘들어서 못 하겠어요. <laughs> 내일 동생이랑 같이 하기로 해서 내일 마무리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내일 외장재까지 넣으면 좋겠는데 셋이서 하면은 능률이 뭐 두세 배 올라갈 테니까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제일 어려운 기초랑 이런 걸 다 맞췄으니까 이제 쌓아 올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내일 또 현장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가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 쫙 지금 저 벽까지 딱 세웠습니다.
벽을 세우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문이 이쪽으로 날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직영 홍 선생이었습니다. 항상 인간들이 이걸 못 보네. 기다려봐. 더워, 더워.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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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오케이. 몇 번이냐?
1-24.
여기인가? 응.
1-25.
그리고 안쪽에서 피스 하나 맞춰.
얘 또 나. 자, 바로 하고. 이거?
자, 밥 먹고 왔습니다. 오전에는 요 기둥을 다 세웠어요. 기둥이 아니지, 외벽을 다 세웠습니다. 이렇게. 이거 세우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아주 쉬우니까 그냥 끼워서 세우시면 되고, 요게 이제 이렇게 캡 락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육각렌치도 안에 들어 있거든요. 요거를 여기다 넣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돌리면 락킹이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다 이렇게 있죠. 여기 넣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전부 다 이렇게 넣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우레탄 폼을 뭐 쏘셔도 되고 안 쏘셔도 됩니다. 폼은 일단 세 통이 안에 들어있을 건데 쏘시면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경화가 너무 빨리 돼서 일단 여기는 반 정도는 생략을 했어요. 여러분 하실 땐 꼭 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창문은 이렇게 제가 임의로 넣은 거고, 네, 이 정도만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맨 밑에 여기다가 이렇게 피스 한 번씩 쫙 쏴주시면 돼요. 피스 한 번씩 쫙 쏴 양쪽 다. 띠철물 요거를 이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여기만 한 줄만?
여기에 한 그래도 이 구멍 기준으로 하자.
이렇게.
4개만 하자. 4개만. 구멍이 4개지. 띠철물을 4개만 돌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맨 밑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거 어디 빼고 많이 이렇게 오케이.
박아봐. 피스는 목공 피스. 목공 피스 쓰시면 돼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대충 이렇게 놓고,
이렇게 맞.
안 맞춰도 돼. 여기는 여기를 박아줘야지. 접어서 망치로.
아, 목이.
목이 있어?
너 그럼 과거.
아, 빨리 찍어. 하나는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신나네, 저 친구.
그냥 뭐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그냥 피스 쳐가지고 코너 감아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보강하는 거죠. 굉장히 많은 힘을 얘가 지탱해 줄 거예요. 오케이, 저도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철물 여기 몇 개 됐지? 하나, 둘, 세 개씩만 이렇게 대시면 됩니다. 여기도 하나, 둘, 셋. 이음부에 다 이 띠철물 돌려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냥 피스, 목공용 피스로 이렇게 쭉 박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지붕 올릴 건데 이렇게 띠철물 박아주시면 되고, 지붕 올리기 전에 위에다가 작업을 하나 해야 돼요. 네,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2x4를 위에다가 이렇게 한 바퀴 쭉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위에 붙을 때 여기다 피스를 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갭이 생겨요. 갭이 여기 10mm 갭인데 여기다가 이 안쪽으로 피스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네, 여기도 피스가 있죠. 안쪽에다 피스를 쫙 쳐서, 네, 이 2x4를 정확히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지붕이 여기다 이렇게 피스가 박힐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위에 여기 지붕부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